예.
저는 안 나오게 해주세요.
아, 왜요? 저희 어디 가는 중이죠?
저희 신세계 강남점.
자, 안녕하세요. 자, 베이비플러스 진석군입니다. 6월 7일 무슨 요일이죠?
화요일이요.
저희 화요일인데 저희가 신세계백화점 강남점에서 무려 대유모차가 런칭을 하나 했죠. 바로 보죠.
버터플라이?
맞죠, 맞죠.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저희가 부가부 유모차가 신제품이 나온다고 하면 저희 직원분들끼리 항상 공통적인 관심사가 있습니다. 이번엔 어떤 동물일까? <laughs> 버팔로에 이어서 폭스가 나올 때도 궁금했고, frog 다음에 bee가 나올 때도 궁금했고, 자, 이번에는 이제 ant 다음으로 이제 버터플라이가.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근데 왜 ant에서 나비죠?
야, 나비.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이제 바닥을 다니지 않겠다.
아,
이제 하늘을 다니고 이제 우아하게.
너무 확대 해석 아닌가요?
아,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어쨌든 그 버터플라이라는 이름처럼 되게 이게 가볍고 뭔가 이렇게 살랑살랑 이제 소비자분들의 마음을 흔드는 유모차가 아닐까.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빨리 가서 먼저 만져보고 이제 리뷰 겸 방문 겸, 네, 네, 겸사겸사 쇼핑 겸
겸사겸사? 쇼핑 겸? <laughs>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이런 정보를 전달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신세계 강남점으로 출발. 오! 저희 신세계 강남에 도착했습니다. 네, 이제 10층 행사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Little 신세계.
넘어지지 않도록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고.
네.
버터플라이 바로 여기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 있다. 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얼굴 실제로 보니까 더 엄청 작으시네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부장님
유튜브에서 많이 봤는데 진짜 얼굴 네네.
감사합니다. 네. 어제 뭐 커뮤니티에서 뭐 난리 났었어가지고 진짜요? 저희도 두 달 전부터 언제 들어오냐 언제 들어오냐 계속 얘기했어요. 네? 아니야. 아니야.
네, 네네. 요거 요렇게 해서 가져가시면 이번에 저희 드디어 부가부 버터플라이 실물 영접을 했습니다. 자, 간단하게 여기 매니저님들한테서 설명도 들어봤고 저희 영통 때도 곧잘 이제 들어올 텐데 약간 맛보기 프리뷰를 좀 보여드릴 건데 리뷰는 저희가 또 업로드를 따로 할 거고, 대박인 게 휴대용 유모차죠. 휴대용 유모차인데 앞바퀴에 보시면 이게 보통 저희가 서스펜션 하면은 스프링으로 들어가잖아요. 근데 얘가 보이시나요? 이 프레임 사이의 이음새 부분 통해서 서스펜션 적용했고 앞에 기엽지에 이제 범퍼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부가부 트레이드마크인 고무바퀴. 이게 확실히 끌 때 플라스틱 바퀴랑 고무 바퀴랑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나 이 디테일, 장바구니에 뭔가 이제 많이 넣을 때, 그리고 메쉬로 되어 있고, 저희가 보통 유럽 브랜드라고 하면은 캐노피가 짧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버터플라이는 차 한번 열어줄 수 있고 중간에 한번 덮으면 짜잔, 완전 많이 내려오죠? 대박이에요. 네, 들어가죠. <laughs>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 부가부하면 뭐니 뭐니 해도 핸들링이죠. 이게 진짜 대박인 게 휴대용 유모차 느낌이 안 나요.
따봉! 폴딩하는 거 보세요.
어떤가요? 폴딩? 폴딩도 기가 막히죠. 또 이렇게. NG. 폴딩은 한 손으로 눌러주시면은 접어지고, 발판으로도 들어줄 수가 있고요. 발판으로 들 수도 있고 범퍼바로 들어도 되고 스트랩으로도 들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스트랩으로 피는 거는 버튼 누르고 들어올리는 거예요. 지금은 여기 시트 라이너가 깔려 있는데 내부 소재도 진짜 완전 짱짱하고요. 제가 차마 여기 이제 백화점에서 여기 앉아보진 못하겠는데 저희 조만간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난 여기 해보고 싶어. 여기 앞바퀴 두 개 있는 거 있잖아. 저거 누르면서 어, 그지 그지 그지.
했어요. 요거 방금 요거 했어요.
어, 저기 하면은 아마 같은 바퀴 인치에서는 턱에 안 걸릴 거야, 잘. 밀리니까.
같은 급 내에서.
어, 나는 제품 완전 괜찮은데?
너무 괜찮아요.
어, 나는 진짜 괜찮은데?
진짜로.